지난 영상에서 화끈하게 본캐 스펙업을 한 이후 얼마 안가 성수기 이벤트 기간이 끝이 났어요. 서둘러 코인샵에 남은 코인들을 털어줘야겠죠? 이건 뭐 어차피 얼마 안 남았네. 대충 쓰고 빠르게 다음. 와, 여긴 진짜 많이 남았다. 보자, 일단 다른 건 다 쓸만한 데가 없으니 우선 큐브들은 다 쓸어 담아주고 에디 에픽 주문서도 챙겨야지. 아직도 2만 개나 남았네. 덜덜. 솔헤르다 너로 정했다. 드디어 마지막 챌린지 코인샵. 불큐, 활큐는 일단 무조건이지. 남은 건 푸아콩이나 사고 템 하나 만들어서 팔지 뭐. 자, 그럼 이것들을 어디다 써야 맛있을까? 전부 다 카르마의 교불이라 본캐에 쓰기가 참 애매하단 말이지. 제일 먼저 에디에픽 주문서는 그나마 오래 쓸 것 같은 불빛마에 발라주고, 이번에 새로 나온 아즈모스 협곡 코인샵에서 코인을 몽땅 털어서 산 수액큐를 전부 먹고도 1.5줄이 안 떠서 결국 창고에 있던 수액큐 75개 추가 먹방. 오늘은 시작부터 많이 불안한데? 하트 36% 띄우느라 오늘 다 썼나 크크. 이제 본캐엔 장큐밖에 안 남았네. 이것도 그냥 불빛마에 질러? 힘 15% 한 번은 다시 뜨겠지? 엥? 6개만에 뭐야 이거. 이럴 줄 알았으면 수액큐는 나중에 돌리는 건데. 이거 이벤트 검환불이랑 수액큐 좀 돌려주고 풀가 잘라서 팔아야겠다.
경매장 시세 보니 못해도 20억 정도네. 요즘 본캐 운 심상치 않다 후덜덜. 생각해보니 저걸 팔면 눈장식을 새로 하나 장만해야 하네요. 그것까지도 내가 만들어버려? 흉, 좀 귀찮게 됐네. 이번엔 캐릭터를 바꿔 들어가 보면 여기도 챔피언 버닝 물품들이 잔뜩. 템 하나 만드는 건 1도 아닐 듯. 일단 눈장식 도작을 먼저 사야 되는데. 엥? 파풀마가 더 싸네. 그럼 하는 김에 파풀마 go go. 큐브랑 주문서들이 몽땅 카르마니까 장착해서 보블로 만들어주고 유잠이랑 에디 에픽 발라주고 큐브부터 스타트. 여기도 만약 다른 스탯 3줄 뜨면 팔아야 하니 야금야금 선택해가며 돌릴게요. 아니 진짜 미친 건가? 966도 아니고 996? 그것도 딱 힘포? 불큐를 10개밖에 안 써서 큐브가 많이 남았지만 이 분위기 그대로 에디까지 슛! 에디도 야금야금 먹을게요. 아니 이건 또 뭐야?
따봉!
신창섭의 가오를 받는 중인가? 유니크도 옵션이 뜨는 게 중요하니까 일단은 계속 돌려볼게요. 이 정도면 에픽 1.7줄 정도니 not bad. 작은 푸악공으로 완작을 해주고 유니온 코인으로 구매한 환불을 이용해서 추억마저 야무지게 뽑고 나면 나중에 17성 강화거만 써주면 완벽.
마, 기단? 생각도 못했어서 녹화도 뒤늦게 켰는데. INT 9566 불빅마를 끼고 주간 보스를 돌면 정확히 그 부위 칠흑이 떨어진다.
아하!
메모. 20억 추가 득템 미쳤다리. 근데 메모리 한 페이지도 안 되는 거 실화인가? 루시드는 처음으로 하드에 도전 중인데 많이 여유로워 보이죠?
청소해주겠어.
거의 2페이지 마지막 극딜. 아, 실수했다. 3페 넘기려면 6차 있어야 할지도 모르는데. 충분히 여유 있으니까 좀 기다리자.
모두 청소해주겠어. 이런 힘을 지키기 위해서
창섭이 형 나왔어, 하하.
온전한
여기 몽벨 넣어놨지? 하드 윌은 벌써 6트쯤인데. 하사람 살려. 30% 남았는데 남은 데카는 하나. 마침 오리진 극딜이 돌아오는 타이밍. 레지링크 무적 8초 안에 끝내야 한다. 물약은 또 언제 다 썼냐? 물약 먼저 바꾸고 극딜 버프 올리고 거밀줄 한번 지우고
무한한 마력이 모두
오케이.
독 나이스 타이밍. 창섭이 형 또 왔어. 오, 큰일 날 뻔. 암튼 이번에 진짜 힘들게 잡았으니까 선물 기대해도 되지, 창섭이 형.
질풍파도
Nope.
사실 제가 윌 잡으러 가기 직전에 경매장에서 봐둔 모자가 하나 있어요. 메소가 약간 모자라서 바로 못 샀는데. 어라? 설마 아니지?
까꿍.
아, 이게 얼마만에 나온 힘의 적 쿨뚝이었는데. 심지어 이게 30억이면 거저 먹는 건데. 그새 팔려버렸네. 이래서 메소는 미리미리 모아놔야.
30분 뒤 정가로 다시 올라온 쿨뚝. 급하게 마기단 가격도 내리고 창고에 있는 스웨큐, 수큐 등 전부 팔아보는데 과연 이 쿨뚝의 운명은?